아유, 정선희 누나 어서 오세요. 어, 일 등. 음. <laughs> 아, 해루질하고 지금 나왔어요. 해루질하고 지금 나왔는데, 예, 문어를 두 마리밖에 못 잡았어요. 그 나장군이 와서, 예, 나장군 다 줬어요. 두 마리 다. 음. 예, 자리 이동, 자리 이동해서, 예, 한 번 더 들어갈 거예요, 물에. 음. 지금 자리 이동 중이에요. 그래서. 음, 엄지척 누나 어서 오세요. 음. 예, 해루질을 했는데 문어를 두 마리밖에 못 잡아갖고, 예, 두 마리 잡은 거는 나장군 와갖고 나장군 줬고요. 예, 지금 자리 이동 중이에요. 자리 이동해서 한 번 더 해루질 한 번 더 할 거예요.
음. 음.
어디 갔지? 사람. 야, 일로 와봐.
어디로 들어갈 건데?
일로, 여기 갈 건데, 저 큰 바위 옆으로는 가지 마요.
예.
저쪽으로는.
예.
저쪽으로는 없어.
아, 그래요?
난 저쪽에서 잡아본 적이 없어. 이쪽에서만 다 잡았거든.
아, 여기도 바위가 돌잠인데, 바닥, 어.
네, 다 돌짝 돌짝. 네, 이쪽으로 다. 사막바위 옆에까지.
음.
그 이상 넘어가면 안 되고. 걸리면 족대니까, 거기는.
예, 맞아요. 일단 물에 들어갔다가 나와서, 네, 방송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좀 이따 뵙겠습니다.